구로구가 농촌 지역으로 이주 정착을 원하거나 농업 분야에 종사를 희망하는 구민을 대상으로 귀농 귀촌 프로그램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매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구청 신관 이 층 평생학습관에서 진행되는데요. 이번 프로그램은 구로구 주민이나 직장인 마흔다섯 명을 대상으로 삼월 십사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금요일까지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경제과 팔육공 이팔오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가 접근성이 좋은 약국을 활용해 지역 주민의 건강을 세밀하게 챙기는 세이프 약국을 운영합니다. 세이프 약국에서는 약력관리, 자살 예방 gatekeeper, 금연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는데요. 관내 약국, 보건소 금연 클리닉, 정신건강증진센터에서 구로구 주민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약사회 팔육삼 육이육공 또는 구로구 보건소 팔육공 삼이오칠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다문화 알림입니다. 구로구가 결혼이민 여성과 외국인을 위한 이천십육 년 정규 한국어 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기초반부터 전문반까지 수준별 다양한 한국어 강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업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전화 공칠공 사공육육 공오삼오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